다녀오셨습니까?
별일 없었죠?
네.
자, 나대기 씨는 어떻게 됐어요?
아, 점심시간 전에 말이죠. 허 의장님 만나러 갔습니다.
그래서요.
그래서라니요?
그러니까 해결을 한 거냐고요, 못 했냐고요.
아, 그, 그게 말이죠. 아마 잘 해결됐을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게 뭐 꼭 절대적인 건 아니라서, 예, 그렇지 않을 가능성도 조금은 있고.
아, 답답해. 그러니까 해결을 했냐고요, 못 했냐고요.
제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네. 전화를 안 받아, 진짜. 전화 좀 받아, 진짜.
왜, 왜, 왜?
해결! 어? 해결했습니다.
해, 해결. 야, 해결.
어?
너 어제 술 먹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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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냄새 많이 났냐?
어우, 씨. 야, 야, 이거 홍어인데. 너 어제 막걸리랑 홍어 먹었어?
어? 어? 티나?
어우, 야, 티나는 정도가 아니고 완전 쩔었다, 쩔어서 너 어떡하려나. 나, 난 모른다. 나 출근부터 잘한다. 나 몰라, 나 몰라. 너 알아서 해라.
아휴, 아유, 이렇게 바빠 죽겠는데 브런치는 뭐나 브런치고. 아유,
그러다 땅이 꺼지겠어요.
어, 어 예나야, 학교 가매?
아니 무슨 한숨을 그렇게 푹푹 쉬어요? 그러다 농작물 다 죽겠어요.
에이, 농작물이 어떻게 되니?
어머, 이 삼촌이 뭘 모르시네. 설마 음악 논법도 모르는 건 아니겠죠?
음악농법?
식물한테 좋은 노래를 들려주거나 좋은 말을 해주면 에틸렌이라는 호르몬이 나오거든요. 그럼 성장도 빠르고 병해충에도 강해서 더욱더 잘 자라죠. 근데 이 정도는 농사의 기본 아닌가요?
와, 진짜 인정한다, 인정해. 참, 너는 농사의 신이 될게 분명하다. 참. <laughs>
네, 그럼 오늘도 경건한 마음으로 농사에 임하옵소서.
그래, 예나도 잘 다녀와. <laughs> 아이고, 음악농법? <clears throat> 기다리다 지쳤어요 자기, 기다리다 지쳤어요 자기, 혼자 쓰는 이 밭이 너무너무 넓어요. 당신을 기다리는 중건, 당신을 기다리는 중건, 믿지만 당신을 너무너무 사랑해.
그 해결한 건 다행인데 말이야. 어제 내 전화 왜 안 받았어? 어? 이제 내 목소리 듣기 싫은 거야?
어, 아니요. 그게 아니라 뭐 어제 상황이 좀 어,
고계장님, 아침부터 큰 소리 내고 싶지 않으니까 최대한 이성적으로 말할게요. 인간적으로 제가 출근하자마자 소장님한테 안 좋은 소리 들어야겠어요?
죄송합니다.
죄송, 죄송. 매번 똑같은 말 지겹지도 않아요? 아, 진짜 멘트라도 좀 바꾸던가.
면목 없습니다.
그 말이 그 말이긴 한데 뭐 바꾸니까 뭐 새롭긴 하네요. 아, 그나저나 어떻게 됐어요?
아니, 잘 해결됐다고 합니다. 대기 씨, 말씀드려.
어, 예. 어, 어제 뭐 이장님 많아서 뭐 확실하게 해결했습니다. 예.
어, 그래요.
예.
아니, 나대기 씨는 사고 치는 것도 수준급인데 수습하는 거 완전 프로네, 프로야.
어, 감사합니다. <laughs> 어, 죄송. 예, 몇, 몇 명 없습니다. 예.
제가 이번에 두 분을 인사위원회로 추천할까 봐요.
네? 무, 무슨...
아니, 두 분을 민원 처리반에 가면 아주 탁월한 능력을 발휘할 것 같아요. 팀장이랑 팀원이랑 사이좋게 활동해보는 거 어때요? 내가 볼 때는 두 분이 콤비야. 환상의 콤비.
그, 그래도 그건 좀... 네.
아, 됐고요. 소장님이 찾으시니까 두 분 당장 지금 가보세요.
허 이장님 거는 말이죠. 우리 나대기 씨가 직접 만나가지고 깔끔하게 정리를 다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해결된 거 확실하지?
예.
확인해 본다.
예.
확인해도 되겠어?
예.
확인한다.
예.
내 분명히 못 박아두겠는데 나대기 지도사가 또 사고를 치면 그때는 고계장 자네도 무사하지 못할 끼야. 알았나?
예. 그리고 말이죠. 앞으로는 우리 소장님의 심기 불편하지 않도록 제가 분골쇄신 하겠습니다.
그래, 나가서 일들 봐라. 그 고계장은 잠깐 남고. 네. 고계장 저기 좀 앉지.
나 선생!
네, 지도사님.
잠깐 시간 괜찮아?
네?
지금 내가 하는 말 기분 나쁘게 듣지 마. 나 선생과 같은 처지로 사회생활을 시작한 인생 선배로서 하는 얘기니까.
네, 말씀하세요. 네.
저 사람들이 한 발 내디딜 때 우리는 두 발을 떼야 겨우 보조라도 맞출 수가 있어.
네.
그리고 앞으로 힘든 일 있으면 나한테 얘기해. 도울 수 있는 건 도와줄게.
어, 감사합니다, 지도사님.
그래.
아,
그럼 수고해.
네, 감사합니다.
이게 뭡니까?
다음 주에 고회장님 교육 좀 갔다 온나?
예? 우리가 몰랐던 제주 음식 이야기 교육. 처장님, 이건 뭔가 착오가 있는 것 같습니다.
차고? 무슨 차고?
이건 제 업무랑 좀 상관없는 교육인 것 같아서 말이죠.
자네 업무랑 관계 있고 없고 뭐 중요하노?
그, 그래도 이건 그 농촌 기술계나 농촌 자원계에서 받아야 되는 교육인 것 같은.
지금 내가 동기한테 부탁하는 거로 들리나? 센터 소장으로서 부하 직원인 고계장 당신한테 지시를 내리고 있는 기다. 공과 사도 구분 못하나?
예, 면목, 아, 죄송, 죄송합니다.
사람이 무슨 말을 하면 천지도 모르고 말이야.
대기 씨가 원예기술계로 온 이후로 사건 사고가 아주 끊이지 않습니다. 그것도 연타석 홈런으로.
표현 좋은데? 홈런이지. 그것도 아주 큼직한 장외 홈런.
이 우리 기술 보급계에 아무 일도 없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이게 다 인품과 능력을 겸비한 우리 계장님 덕분 아니겠습니까? <laughs>
얘기가 그렇게 되나? <laughs> 그렇다고 너무 방심하지 마. 아, 지금이야 잘 피해가지만 그 칼끝이 언제 우리를 향해 돌아설지 모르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시영 씨 잘 챙겨서 우리 기술 보급계는 사건 사고가 아닌 업무 실적으로 연타석 홈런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장애 홈런. <laughs>
믿음직스럽구만. <laughs> 가자고. <laughs>
선생님, 선생님. <laughs> 잘 지내셨습니까?
아이고, 이게 누구야? 마이 선생 아니야?
아, 오래간만에 푹 찾아와서 놀라셨죠?
작년 봄에 보고 못 봤으니까 벌써 일 년 됐네. 아이고, 참 세월 빠르다. 아, 그런데 서부센터까지 어쩐 일로?
아, 아이고, 내가 이것 때문에요. 아이고,
어, 어 이게 왜?
이게 요즘 농가마다 빠른 속도로 퍼지고 있어요.
음, 그래? 어, 이거 큰일인데?
그러니까.
어, 고 계장님!
한 선생, 이 층은 어쩐 일이야?
예. 아, 원예 기술계 전달사항이 있어서 가는 길이었습니다.
우리 팀에 전달상이 뭔데?
아, 요즘 고추 재배 농가를 중심으로 세균성 점무늬병이 급속도로 확산하고 있거든요.
그게 올해 유독 심한가?
예, 아무래도 날씨 탓인지 좀 빠르네요. 아, 그리고 계장님도 아시겠지만 세균성 점무늬병 그 예방이 최선이라서 빨리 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우리 팀은 내가 전달할게. 수고.
아, 예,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제가 사겠습니다.
그러면 간만에 시내로 한번 가볼까?
시네요. <laughs> 좋죠. 아, 이장님! 아, 이장님! 아, 아이고, 아이고, 이거 좀, 아이고, 무슨 안 켜짐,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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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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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이장님이 보시기엔 그 무슨 병 닮을까?
세균성 점무늬병 같기도 하고.
아, 오늘 아침에 그 밭에 가난 아, 고추 이빠들이 매딱 영대본 거라 마시게. 나 춤을 그 영을 그 이장님이 막 달려온 거 아닐까, 그게. 아이고, 개나저나 배려 볼수록 심나는 애 이거. 어떤 거면 좋을까 마시.
이거요, 저기 농업기술센터 가셔가지고 담당 지도사 만나면 금방 해결될 겁니다.
나 그 농업기술센터에 지금 다녀올까 마시.
음.
가셔가지고 우리 이장님 이야기하면 아마 착 해결될 겁니다.
<laughs> 가서 원예 기술계 원예 작물 담당자를 찾으면 되네.
아이고, 예, 예, 예. 알았다, 예. 고맙습니다, 예.
에, 빨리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아이고, 아, 혼자 다녀왔구나.
에, 에, 에.
아이고.
아이고.
팀장님, 식사하러 안 가십니까?
아이고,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나? 저 이봐 시영 씨, 그 앞으로 점심시간 십 분 전이 되면 나한테 시간 좀 알려줘.
왜요? 내일 소장님하고 점심 드시려고요?
아, 그게 아, 소장님이 매일 다는 말고 아 이랬으면 사회사고 저랑만 드시려고 하셔서. <laughs>
<laughs> 누가 보면 소장님 전담 영양사인 줄.
어, 어떻게 하셨어요? 아, 소장님이 어찌나 저를 철석같이 믿으시는지 아예 일주일치 점심 식단표를 짜서 보고하랍니다. <laughs> 오늘 점심은 한치물회인데 어떻게 과장님도 껴드릴까요?
어머머머머머머, 이렇게 황송할 때가. 근데 어쩌죠? 제가 오늘 선약이 있어요. 두 분이서 오붓하게 드시고 오세요.
아, 예.
여러분들 식사하시고요.
<clears throat> 저기 오늘은 같이 가면 안 되냐고 안 물어보시네?
이거 왜 이래? 나도 선약 있는 사람이야.
아, 아, 네, 네. 아, 이봐 제일 씨, 나 소장님하고 둘이서 식사하고 올게. <laughs> 둘이 둘이 단둘이서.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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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 하나만 여쭤볼까?
아, 예.
저 원예 기술계가 어디일까?
아, 선생님, 이 층으로 올라가셔가지고 왼쪽 끝방입니다.
아, 왼쪽 끝방 마시다.
예, 예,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이 층이라. 아이고,
아, 배불러. 어, 배불러. 어우.
아, 입맛 없어서 뭐 점심을 겨우 먹었네.
어, 그러세요. 그런 분이 밥을 두 공기나 드셨어요?
아, <laughs> 그 식당에 뭐 밥을 조금 주는 거야.
아, 그래요, 대기 씨. 그럼 내일부터는 제가 밥 많이 드리는 곳으로 모시겠습니다.
아이고, 저기요. 아이고, 진짜. 나대기, 나대기. 이 사람이구나.
어, 안녕하세요. 예, 어떤 일로 오셨습니까?
아이고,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예, 예, 예.
아이고, 점심시간 아직 안 끝났지?
아, 예, 괜찮습니다. 예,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죠?
아, 그 원예기술계 나대기 지도사님을 만나자는 하신디.
아, 대기, 대기, 대기.
네? 어, 제가 나대기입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거 맞은 게 맞이야, 이거, 야. 야, 이 앞에 걸린 사진하고 똑같이 생기신 게. <laughs>
뭐 일단 이쪽으로 앉으시죠.
아, 예, 알았어. 야, 이거 참.
팀장님도 한 번쯤은 팍 쳐 나가십소게.
맞습니다. 언제까지 당하고만 계실 겁니까?
아니, 내가 누구한테 뭘 당한단 말이야.
아, 누구 누구예요? 김 계장님이죠.
팀장님도 김 계장님 주로 응? 소장님한테 응? 영도 좀 하고 어? 영도 좀 해봅소.
이 사람들이 말이야, 하란 일은 안 하고 엉뚱한 생각만 하고 있네. 누가 뭐라 하건 말건 내게 주어진 일만 열심히 하면 된다 이거야. 그러다 보면 땅도 알고 하늘도 아는 그런 날이 꼭 온다니까.
아이고, 우리 팀장님도 영 순진하되는 한. 아, 아 팀장님 경하지 마랑 요번 기회에 개명을 해보는 건 어떤 걸까? 어?
개명? 내 이름을? 갑자기 왜?
사람 팔자 이름 따라간대. 응? 고, 지, 식. 딱 듣기만 해도 뭔가 답답하고 그 사방이 꽉 맥힌 것 같지 않습니까, 게? 자, 그만 있어봐라. 응? 고유식 어떤 걸까? 고유식.
정아 선생, 그거 알아? 이럴 때 보면 김 계장보다 당신이 더 나빠.
아니 뭐 어쨌든 팀장님도 김 계장님처럼 소장님 마음에 들려면은 확실한 리액션이 필요하다니까요.
걱정하지 마. 다 생각이 있으니까.
역시 계획이 다 있으셨군요.
그럼 곧 알게 될 거야. 응.
그럼 고창식은 어떤 걸까? 창대하다 할 때 창자를 써그네. 고...
진정아 지도사, 제발 진정 좀 하라고. 이름 안 바꿔. 안 바꾼다고.
이거 무사히 오는 것과?
이게 뭐 고추 재배 농가에 뭐 확산하고 있는 세균성 전문의 병인데요. 방제만 잘하면 문제 없을 것 같은데요.
아이고, 아이고 기구나 예. 아이, 아이, 그러면 그 무슨 약을 그 어떤 쓰면 됩니까?
물 이십 리터에 옥솔린산 음? 소화제를 이십 그램 음, 부합해서 삼 회 정도 살포하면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참, 아이고 잘도 간다는 게 맛이.
이장님! 어, 이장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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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또 무슨 일이십니까?
큰일 났수상해.
아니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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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라도 났습니까?
아니, 아, 그게 아니고, 예. 아이고. 나 원래 고추 농사 망했수다게. 그것도 폭삭 맞어.
아니, 아니 갑자기 홍두깨도 아니고 울지 마시고 차근차근 차근차근 말씀해 보세요.
며칠 전에 그 뭐냐 그 뭐냐 아이고 아우 그 세균성 전문의병인가 해결해 나 그 센터에 다녀오지 않았을까게.
그래서요?
아 거기서 그 뭐 나대진가 그 나대긴가 하는 그 지도사가 골아준 대로 약을 쳤주마시. 다음 날 왕 보난 이파리들이 다 말라 비틀어져 그래. 아이고,
약을 잘못 치신 거 아닙니까?
아이고 아니우다게. 아이고 그 지도사가 일러준 대로 해. 그 물 이십 리터에 옥솔린산 수화제를 이 그램을 넣고 젖주 마시게.
어.
아, 캔디 다음날 보난 나 깜짝 놀란 거네. 다른 센터에 강 또 물어보지 않았을 거게. 물 이십 리터에 이십 그램을 놔야 되는데 무사 그 이 그램만 놨던 고는 거 아니올까게. 이거 참.
나대기 지도사 떡잎부터 알아봤어야 되는 건데.
어.
나대기 지도사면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그지? 그 사람이 잘못한 거 맞지?
지금까지 이렇게 한 거 보면 충분히 그러고도 남다니까요. 이 일을 어쩌지?
어떤 어긴 말씀. 나 일 년 농사를 다 망쳤신디 가만둘 수 없주 마씨. 다 부셔버릴 거우다.
예, 원장님. 잘 지내고. 예? 무슨 일이신지 저 무슨 말 말씀을 해주셔야. 예. 예? 저, 저희 센터에 특별감사를요? 원장님! 원장님! 아이고야. 아이고야. 내 고계장 내 이 인간을.
그런 날 있잖아, 뭐든 한참 뒤처지는 이 기분. 쫓아가 보면 항상 나만 빼고 모두가 웃고 있어. 지겹도록 들었던 들어서는 안 될 그런 얘기들. 고장나버린 맘엔 어떤 틈도 이젠 찾을 수 없어. 뭐가 그리 즐거운 걸까? 주는 기 다 지쳐도 여전히 이해 못하고서 있네. 날 당연하듯 무시하는 모습을 보며 용케 여태껏 버텼는
나대기 씨, 강영진 민원인과 상담한 적 있죠? 그날 나대기 씨가 잘못된 방제 정보 알려줘서 민원이 농사에 큰 손해를 봤다잖아요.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확인했습니까?
대기 씨 발령 났어. 대기 발령.
아, 얘기가 그렇게 되나?
두 분 무슨 일이나 신경 쓰십소. 정말로 너무들 앱싸!
지연 복수마저.